우리에게 찾아온 고난으로 더 큰 환난을 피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지혜를 발견하시길 소망합니다. 쉽고도 정확하게 알차고 재미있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슴 깊이 새기는 시간, 소문난 성경교실의 김예환 목사입니다. 지난 시간에 나눈 말씀 다들 기억하시죠? 지난 시간에는 시가서와 그리고 귀환기 역사서 일부를 살펴봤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나눌 이야기는 귀환기 역사서 그 나머지 부분과 또한 귀환기 시기에 기록된 예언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벌써 여덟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지금 시간까지 벌써 우리는 많은 책들을 통독을 해왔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귀환기 역사서, 지난 시간에는 역대기를 살펴봤죠. 첫 번째 시간으로 오늘은 나머지 책들 에스라, 느헤미야, 그리고 에스더서까지 살펴보고, 그리고 이 기간에 또 기록된 하나님께서 보내신 예언자들이 있습니다. 학개, 스가랴, 그리고 느헤미야가 성벽 건축을 다 하고 난 이후에 말라기, 요엘까지 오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역대하 말씀이 어떤 말씀으로 끝났습니까? 바사왕 고레스, 페르시아 왕 고레스가 포고문을 내렸는데 놀랍게도 유다 예루살렘의 성전을 건축하라. 너희 중에 그의 백성된 자는 다 올라가라. 그렇게 포고문을 내렸습니다. 아니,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었을까요? 이건 그냥 지어낸 이야기 아니냐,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사실 이건 역사적 사실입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대형 박물관에 지금부터 가시면은 키루스 2세의 원통 비문이 있습니다. 거기 보면은 비슷한 내용들이 적혀 있어요. 정말 아시리아, 바빌로니아 고대 제국, 야만적인 고대 제국의 시대가 끝나고 페르시아 제국은 200년 넘게 지속된 그 황금의 제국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키루스 2세는 그리스 사상의 영향을 좀 받았습니다. 그래서 인간의 자유 이런 것들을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런 왕이었죠. 그래서 바벨론을 무너뜨리고 제국을 세우자마자 속주민들을 돌려보내는 거예요. 그래서 종교의 자유를 주겠다. 그러면서 관용 정책을 펼쳤던 게 실제 페르시아 역사의 이야기입니다. 자, 그래서 에스라서도 이렇게 시작을 하는 거예요. 바사왕 고레스는 말하노니, 페르시아 왕 초대 제국의 왕이었던 고레스, 세계사적 이름으로는 키루스 2세, 유다 예루살렘의 성전을 건축하라. 너희 중에 그의 백성된 자는 올라가서 성전을 건축하라.
바로 역대기 하서에 있는 포고문을 또 거의 비슷하게 인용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에스라서 1장 2, 3절에. 자, 그러면 이후에 진행될 이야기를 자세한 내용을 들어가기 전에 먼저 큰 그림을 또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말씀드렸듯이 539년에 키루스 2세가 바빌로니아를 멸망시키고 그리고 키루스 칙령을 발표를 합니다. 자, 그런데 돌아가라고 해서 바로 그날 못 돌아가죠. 준비를 합니다. 준비를 하고 537년 정도에 1차 포로 귀환이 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예레미야가 예루살렘 멸망을 앞두고 계속 반복해서 했던 내용이 뭐냐 하면 잡혀가라. 하나님께서 다 계획이 있다. 잡혀가면 어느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70년 뒤에 돌아오게 하실 것이다. 이제 그런 예언들을 했는데 정말 돌아온 거예요. 놀라운 세계사적인 사건입니다. 그리고 이제 키루스 2세가 영원히 살 수는 없으니까 죽고 그의 아들 캄비세스가 왕이 됩니다. 그런데 이때 성전 건축이 중단돼요. 이제 1차로 포로로 귀환한 사람들이 가서 놀진 않았겠죠. 가서 성전을, 제2성전을 건축을 하는데 짓다가 말게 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왜냐하면 돌아갔을 때 먼저 원주민들, 먼저 살고 있었던 원주민들은 아시리아 제국 시대 때 여기저기 다 뽑아가지고 혼합시켜가지고 막 섞여서 살고 있었던 혼합 민족들이거든요. 이 사람들이 나름대로 이제 기득권을 가지고 살고 있었는데 100년 전에 잡혀갔던 애들이 돌아와서 내 땅이라고 주장을 하니까 이 사람들은 기분이 나쁜 거죠. 그래서 페르시아 제국에 고소하고 막 그런 일들이 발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캄비세스 2세가 이걸 받아들여 버렸어요. 그래서 제2성전 건축이 중단되게 되고, 그리고 캄비세스 2세가 말을 타다가 낙상해서 죽게 됩니다. 그리고 그 사건과 관련해서 가마우타의 난이 일어나요. 이제 왕자가 비니까. 그때 이 가마우타의 난을 정리를 하고 새롭게 정권 교체에 성공한 왕이 페르시아의 다리우스 1세입니다. 다리우스 1세가 되자 하나님께서 학개와 스가랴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내요. 보내가지고 무슨 말씀을 하셨을까요? 성전 짓다가 말았으니까 이제 막 무슨 건물이든 짓다 말면 정말 좀 약간 폐허 같은, 폐허 중에서도 정말 귀곡산장 같은 그런 폐허가 되거든요. 너희들 언제까지 저 성전 짓다 만 거 그대로 놔둘 거냐. 너네 집은 다 지어놓고. 그러니까 빨리 가서 성전 지어라. 이제 하나님의 때가 도래했다. 그 메시지를 전하기 위해서 학개와 스가랴를 보냅니다. 그러니까 이제 요 시기에 학개 스가랴를 같이 봐야 되는 거죠. 그리고 4년 만에 516년 건축이 완공이 돼요. 그러니까 대충 이때 짓기 시작해서 516년에 완공이 되니까 거의 한 16년 뭐 이상 뭐 이렇게 걸렸다고 봐야 되는 것이죠. 제2성전 크지도 않은데 그거 짓기 위해서. 그리고 다리우스 1세가 죽고 그 다음에 크세르크세스가 왕이 됩니다. 이 왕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영화 300에 나오는 그 왕이죠. 영화 300에는 아무래도 이 서구적 시각에서 영화가 만들어지다 보니까 동양 사람들을 좀 우스꽝스럽게 그렇게 분장을 시킨 게 있는데 사실 멋진 왕이에요. 그리고 크세르크세스와 다리우스 1세 때 그 유명한 페르시아 1차, 2차 전쟁이 벌어지게 되고 다 그리스가 승리한 전쟁이긴 하지만 486년부터 465년까지 크세르크세스의 통치 기간인데 이 크세르크세스의 왕비가 바로 에스더죠. 에스더. 그래서 에스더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어마어마한 대제국 안에서 소수민족들은 쉽게 갈려나가고 쉽게 사라지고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여전히 자기 백성들을 보호하고 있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게 에스더서입니다. 이것도 이제 귀환기 역사서로 분류가 되고, 그리고 크세르크세스가 죽고 난 이후에 아르타크세르크세스, 발음하기 되게 어렵네요. 이 사람은 그 성경에 보면 아닥사스다로 나옵니다. 이제 아닥사스다가 통치를 하게 되는데 이 왕 때 2차, 3차 포로 귀환이 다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사실은 되게 중요한 왕인데 이때 2차는 에스라가 주관을 했고 3차는 느헤미야가 주관을 합니다. 에스라를 통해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을 가르치고 율법의 부흥을 일으키고 느헤미야를 통해서는 성벽을 다시 재건하는 그런 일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1차 때 성전 건축하고 3차 때 성벽을 건축하면서 신전과 그 다음에 사회적 울타리, 보호 울타리가 쳐지게 되고 내부적으로 신앙의 부흥이 에스라를 통해서 일어나게 되는 그런 영적인 건축과 그 다음에 물리적인 건축이 함께 일어나면서 하나님께서 예고하셨던 그 회복의 역사가 이 귀환기 기간에 일어나게 되는 걸 우리는 이 역사의 과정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큰 그림 안에서 에스라, 느헤미야, 그리고 에스더서라는 역사서가 있고, 그리고 학개, 스가랴, 그리고 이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느헤미야가 돌아가고 난 이후에, 느헤미야가 이제 성벽 다 짓고 페르시아로 돌아가거든요. 돌아가고 난 이후에 유대인들이 보니까 아니 우리가 성벽도 다 지었고 성전도 다 지었는데 그런데 삶이 나아지지가 않는 거예요. 삶이 더 빡빡하고 그리고 이방인들의 지배가 여전하고 회의주의가 도래하게 됩니다. 회의주의 시대가 도래하게 돼요. 그러고 있을 때 말라기를 보내서 그리고 또 요엘서를 보내서 여호와의 날에 대한 예고를 하게 합니다. 여호와의 날은 뭐냐면 이제 이 모든 걸 다 끝내고 하나님께서 모든 걸 다 성취하게 될 그 급진적인 하나님의 역사적인 개입, 그걸 여호와의 날이라고 합니다. 이 날을 예언하게 하면서 이 날을 준비하는 사람을 엘리야와 같은 사람을 보내게 될 텐데 그게 세례 요한이죠. 그리고 모든 걸 다 치유할 메시아를 보내게 될 것이고, 그리고 메시아만이 아니라 메시아를 통해서 또 뭘 보내시냐면은 성령을 보내시죠. 성령을 통해서 이제 온 열방의 사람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르시는 그런 사역을 시작하게 될 것이다. 그렇게 급진적인 날에 대한 예고를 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결국에는 이 귀환기 역사 다 끝나고 난 뒤에 보니까 결국 이스라엘이라는 이 민족은 어떻게 보면 그 인류를 대표하는 사람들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인간에게 희망이 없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역사에 개입하셔서 하나님의 새로운 시대를 이끌어가게 될 그 날을 예고하니 말라기와 요엘이 되겠습니다. 이러고 이제 구약 성경이 끝이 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우리가 8개월 차 때 읽어야 될 이 책들의 주제는 뭐냐 하면 보호와 인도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여전히 인도하시고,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은 여전히 연약하고, 뭐 그런 내용들이, 그런 주제들이 이 책들 안에 들어가 있다. 이런 생각들을 가지시고 여러분들이 책을 읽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책별로 들어가서 조금 더 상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에스라서를 살펴보면 말씀드렸듯이 먼저 유다 예루살렘 올라가 성전을 건축하라. 페르시아 시대 때 키루스 2세가 원통 비문을 다 만들어서 포고문을 만들어서 각 지역마다 다 내려보내게 됩니다. 그래서 1에서 3장까지 포로 귀환이 일어나게 되는데, 이 포로 귀환 이야기에서 중요한 건 뭐냐면 인도자가 스룹바벨이었다는 사실입니다. 제가 지난 강의 때도 말씀을 드렸는데 스룹바벨은 여호야긴의 손자입니다. 여호야긴은 유대 남유다 왕 19대 왕이죠. 19대 왕의 손자가 1차 귀환의 지도자가 돼서 돌아오는 거예요. 이거는 마치 무엇과 같냐면 왕이 돌아오는 왕의 귀환과도 같습니다. 근데 이런 왕의 귀환에 대한 예언은 이사야서라든지 그런 말씀이 이미 다 기록이 되어 있어요. 어느 때가 되면은 하나님께서 귀환할 것이다, 이 약속의 땅에. 그래서 다윗의 자손이 약속의 땅에 자기 백성들을 데리고 돌아오는 모습을 통해서 마치 제2의 출애굽이 일어난 것 같은 그런 모습으로 성경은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자, 돌아오자마자 이 사람들이 무엇을 해야 했습니까? 바로 성전을 지어야 했죠. 그런데 앞에서 역사에 정리를 했듯이 원주민들의 방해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원주민들의 정체가 뭐냐? 에스라 4장 1, 2절을 보면 앗수르 왕 에살핫돈이 우리를 이리로 오게 한 날부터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북이스라엘이 722년에 멸망을 당했고, 이 사람 에살핫돈은 북이스라엘이 8세기에 멸망을 당했으면 에살핫돈은 7세기에 통치했던 사람들입니다. 6세기에 남유다가 멸망을 당했고, 그러니까 그 사이에 북이스라엘 멸망당하고 남유다가 멸망하는 그 사이에 에살핫돈이 통치를 했었는데, 아시리아 왕이, 이 아시리아 왕이 여러 민족에서 사람을 뽑아가지고, 멸망시킨 민족에서 뽑아가지고 북이스라엘 지역에다 심은 거예요. 이 사람들이 다 다른 민족 사람들인 겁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오게 한 날부터 우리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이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란 말입니까? 그렇지 않겠죠. 이 사람들은 전부 다 다신교적인 맥락에 있었던 사람들입니다. 원래 자기들이 믿고 있었던 그 민족 신들이 있고, 그리고 이 땅으로, 북이스라엘 땅으로 왔는데 다신교의 정서에서, 세계관에서 모든 신들은 다 지역신입니다. 지역신. 그러니까 이 지역에 있는 신도 섬겨야 되는 거예요. 인사를 드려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자기들이 한 번씩 그 북이스라엘 땅의 지역신인 여호와 하나님께 한 번씩 제사를 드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 남유다 사람들이 돌아와서 이제 성전을 짓고 하니까 우리도 원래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있으니까 잘 됐네, 같이 예배 드리자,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이걸 우리가 이제 받아들일 수가 없는 거죠. 이 사람들 받아들일 수가 없는 거죠. 왜냐하면은 남유다 백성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라가 멸망한 이유가 뭐냐면은 결국 우상숭배 때문이 아닙니까? 결국에는 다신교와 유일신교가 서로 섞일 수가 없는 거예요. 혼합주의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돌아온 사람들은 이 원주민들을 받아들일 수가 없었던 거죠. 그래서 배제하게 됐고 이 사람들은 고소하게 됐고 그래서 성전이 중단되게 됩니다. 그래서 에스라서 5장 1, 2절에 보면은 선지자 학개와 스가랴가 유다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성전을 다시 건축하라고 예언을 했다. 이렇게 에스라서 5장 1, 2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학개와 에스라의 핵심 메시지만 잠깐 간단히 살펴보면, 학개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는 이런저런 성전을 지어라. 너희들의 집도 다 지어놨는데 어떻게 하나님의 성전은 너희들이 내버려 둘 수가 있냐? 뭐 이런 논리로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학개서의 본문을 가지고 이제 어떤 분들은 우리가 이렇게 예배당을 지어야 된다, 성전 건축을 해야 된다, 이제 그런 본문으로 가끔 사용하기도 하는데 사실은 핵심이 그게 아니에요. 제2성전을 꼭 지어야 하는 이유가 뭐냐 하면은 단순히 정말 그 제2성전 자체에 뭔가 구속사적인 절대적인 그런 의미가 있어서 그런 게 아니에요. 학개서 2장 7절을 가보면 모든 나라를 진동시킬 것이며 모든 나라의 보배가 이 성전에 이르게 될 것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지금 짓고 있는 이 성전을 가리키는 것 같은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제2성전은 그냥 눈에 보이는 돌 성전일 뿐이고 이 성전이 구속사적 관점에서 쭉 어디로 연결되냐 하면은 예수님과 연결되는 거예요. 결국에는 이 성전에 모든 나라의 보배가 이른다고 하죠. 그 열방이 나와서 예배를 드리게 된다라는 거예요. 이 제2성전에. 그러니까 이거는 제2성전을 느헤미야 성전을 스룹바벨 성전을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이건 예수님을 얘기하는 것이죠. 이제 곧 오게 될 성전으로 오시게 될 예수님. 그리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통해서 완성하게 될 이제 진정한 성전, 예수님의 성전, 교회를 얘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 학개 선지자가 얘기하는 이 성전에 대한 비전의 예언적 메시지는 단순히 눈에 보이는 제 성전을 지으라는 이야기라기보다 그 메시지 안에 이제 도래하게 될 메시아의 예수님의 완성된 성전을 보고 예언을 하고 있다. 우리가 그런 생각들을 가지고 통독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스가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스가랴서도 보면은 보라, 싹이라 이름하는 사람이 자기 곳에서 돋아나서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리라. 사람의 이름이 싹이 어디 있습니까? 이 싹이라는 말은 이사야서에도 보면은 순이라는 말이 나와요. 메시아 예언과 관련해서 싹, 순, 이 돋아나는 다윗의 가지에서 돋아나는 이 싹이나 순은 메시아를 가리키는 전형적인 표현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메시아가 나타나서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게 될 것이고 그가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고 영광도 얻고 그 자리에 앉아서 다스리실 것이다. 그래서 다윗의 자손으로 오니까 왕으로 오는 거죠. 근데 왕으로 올 뿐만 아니라 그 메시아는 성전까지 건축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게 누굽니까? 바로 다윗의 자손으로 오신 예수님. 그리고 다윗의 자손으로 오셨을 뿐만 아니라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을 통해서 성전을 성취하신 예수님을 가리키는 예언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결국 학개서, 스가랴서 모두 다가 제2성전과 관련해서 어떤 성전에 대한 비전을 얘기를 했냐면은 예수님을 통해서 완성될 성전을 예고를 했다. 이제 우리가 그렇게 생각을 가지고 학개서와 스가랴서를 여러분들이 읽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에스라서로 한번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결국에는 중요한 건 눈에 보이는 돌성전이 아니에요. 우리가 열왕기서에서도 봤듯이 솔로몬 성전이 파괴되지 않았습니까? 솔로몬 성전이 하나님이 자기 손으로 부셔버린 거예요. 자기 손으로 바빌로니아를 들어가지고 돌성전을 부셔버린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솔로몬 성전을 우상숭배하고 이 성전이 있으면 우리 절대 안 망한다. 그러고 앉았으니까 하나님께서 그 돌성전을 부셔버린 겁니다. 그리고 이제 제2성전을 짓는데 이 제2성전 자체가 뭔가 대단한 그런 어떤 역할을 하는 게 아니에요. 중요한 건 뭐냐 하면 이 돌성전이 중요한 게 아니라 여기 있는 의미가 중요한 거예요. 이 성전이 바라보고 있는 구속사적 가치, 예수님을 바라보고 있는 그 상징적 의미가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2장을 보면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 성전이죠. 성전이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건축되어져 가고 있다. 바울은 좀 더 나아가서 예수님이 성전일 뿐만 아니라 우리가 이제 예수 안에 있으니까 우리도 또한 성전이 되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가 귀환기 시대의 역사서나 예언서를 읽을 때 중요한 건 뭐냐면 진짜 성전은 뭐냐면 예수님이고 그리고 그 예수님의 안에 있는 성도들이 바로 진짜 성전이라는 사실을 우리 늘 기억하면서 우리는 이 책을 봐야 돼요. 만약에 성전만 지어놓고 또 그 안에 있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제대로 예배하지 않고 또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지 않으면은 그럼 그 성전 또 부셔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정말 중요한 건 뭐냐면은 이 심령이 부흥해서 심령이 새롭게 되어서 우리 스스로가 정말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는 사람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에스라서 1장부터 6장까지는 성전을 건축하는 이야기지만 7장부터 이후의 이야기는 2차 귀환 이야기인데 에스라가 귀환해서 이제 율법의 말씀을 통해서 이 심령에 부흥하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아닥사스다의 그런 조서가 내려져서 귀환을 하게 되는데 여러 가지 뭐 세금도 깎아주고 돈도 주고 돌아가도록 배려를 해줍니다. 그런데 이 아닥사스다의 조서 내용 중에 에스라는 율법을 가르칠 것을 명령하는 말씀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에스라는 율법을 가르치기 위해서 제2차 귀환을 했죠. 근데 딱 돌아와 보니까 너무 놀랄 만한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은 그 자손이 지방 사람들과 서로 섞여버린 겁니다. 아까 우리가 봤듯이 그 원래 살고 있었던 사람들과 또 혼합되어서 또 우상숭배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게 된 겁니다. 그래서 에스라가 머리털을 쥐어뜯고 속옷과 겉옷을 쥐어뜯고 이거 전부 다 나라가 망했을 때 하는 그런 행동들이에요. 이렇게 화로다 그러면서 이제 성전 앞에서, 지어진 성전 앞에서 에스라가 막 울고 있는데, 비가 내리는데 이게 눈물인지 비인지 그래서 막 울고 있는데 에스라가 죄를 자복하고 있어요. 민족의 죄를 끌어안고 자복을 하고 있는데 많은 백성이 에스라의 통곡 소리를 듣고 이 비 오는 날 하나둘씩 뒤에 서기 시작합니다. 성경을 보면은 남녀노소, 남녀와 어린아이의 큰 무리가 그 앞에 모였다고 합니다. 이 에스라의 눈물소리, 통곡 소리를 듣고 뒤에 모여가지고 함께 통곡하며 회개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사실 뭐 말이 필요 없는 거죠. 자신의 모습을 돌아보게 된 겁니다. 멸망당한 이유가 바로 그러한 우상숭배 때문인데 이 돌아온 자들이 똑같은 짓을 저지르고 있으니까. 그래서 결국 이 사람들이 다 회개를 하고 이스라엘에게 아직도 소망이 있다. 가르침을 따라 아내와 그들의 소생을 다 내보내자. 그러면서 다시 하나님 앞에 결단하는 모습으로 에스라서는 마무리 짓게 됩니다. 결국 이 얘기는 무슨 얘기를 하냐면 정말 중요한 성전은 뭐냐면 우리 마음의 성전이 중요하다는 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느헤미야 이야기도 비슷한 이야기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비슷한 이야기예요. 동일한 왕이죠. 그리고 왕의 우호적인 조치가 있죠. 또 그 지역의 기득권자들이 반대를 합니다. 그런데 성전 건축은 아주 많은 시간이 걸렸다는 걸 알기 때문에 느헤미야는 정광석화같이 한 손에는 삽, 한 손에는 무기를 들고 건축을 52일 만에 완공을 성공하게 됩니다. 그래서 느헤미야 하면 리더십이죠. 그리고 느헤미야 이야기도 성벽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8, 9장 느헤미야 뒷부분에 가보면 에스라가 또 등장합니다. 에스라가 또 등장을 해서 수문 앞 광장에서 사람들 다 모아놓고 또 하나님 말씀을 읽고 가르치고 그리고 백성들이 또 통곡하면서 심령의 회복이 일어나는 그런 장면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결국 진정한 이스라엘의 회복, 진정한 우리가 다시 하나님 앞에 돌아가는 그 일은 뭐냐 하면 우리 마음의 변화가 일어나야 되는 거예요. 정말 진정한 성전의 회복은 우리의 마음에, 우리 성전에는 우리의 마음에 심령의 회복이 있어야 그것이 진정한 성전의 건축이고 성전의 회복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입에서 나오는 것들은 마음에서 나오나니 이것이야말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다 이런 것, 더 이런 악한 것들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바리새인들은 막 여러 가지 율법을 지키고 막 이런 걸로 뭔가 인정받으려고 했죠. 성전 아무리 지어보면 뭐합니까? 예배당 아무리 크게 멋있게 지어보면 뭐합니까? 그 안에 있는 사람들의 마음이 회복이 안 됐는데 진정한 성전은 우리 마음이에요.
이것이 바로 에스라서와 느헤미야서가 보여주는 것들입니다. 자, 에스더서로 들어가 보면 에스더서를 이해하는 핵심적인 키워드가 있습니다. 그게 페리페테이아라는 헬라어 단어입니다. 이 단어는 그리스 문학에서도 중요하게 사용되는 그런 주제인데 바로 반전이라는 거예요. 역전이고 반전이라는 거예요. 결국 성경의 이야기, 하나님 나라 이야기는 뭐냐면 반전의 역사입니다. 여기서 보면은 에스더가 왕비가 되고 또 모르드개가 존귀하게 되는 그런 기쁜 이야기가 제일 처음과 끝에 있는데, 중간에 핵심적인 이야기는 이 에스더와 그리고 모르드개를 이 이스라엘 민족을 죽이려고 하는 그런 큰 거대한 음모입니다. 바로 그 아말렉 사람 하만을 통해서 진행되고 있는 음모인데, 결국 이 하만이 모르드개와 그 일족인 유대인들을 죽이기 위한 여러 가지 음모들을 많이 꾸미고, 그리고 이들을 모르드개를 죽이기 위해서 장대를 높이 세우죠. 근데 결국 모르드개를 죽이려고 세워놓은 이 장대에 누가 달리게 됩니까? 이게 이제 이 이야기의 핵심, 중앙의 센터에 위치한 그런 본문입니다. 여기 보면은 이 장대에 누가 달리냐면은 결국 모르드개가 달리는 것이 아니라 그 하만이 여기에 달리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장대 꼭대기에서 하나님의 반전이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지금까지 살펴봤던 이스라엘 역사 이야기에서 이스라엘은 답이 없어요. 이스라엘은 답이 없고 돌아서면 우상 숭배하고 답이 없어요. 그들을 구원시킬 수 있는 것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결국 반전의 역사는 일어나게 될 거예요. 그게 어디에서 일어나냐 하면 가장 어두운 밤, 장대 꼭대기에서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그게 바로 십자가 위에서 일어나게 될 하나님의 페리페테이아. 그것을 예고하는 것이 바로 에스더서의 이야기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구약의 마지막 책인 말라기 그리고 요엘서를 살펴보게 될 텐데, 느헤미야가 돌아갔어요. 내가 예루살렘에 있지 아니하였느니라. 느헤미야 13장 마지막 장에 보면 아닥사스다가 불렀어요. 그래서 다시 페르시아 수산성으로 느헤미야가 돌아가게 됐습니다. 그러자 이제 남아있었던 사람들이 그 마음속의 억울함들을, 왜냐하면은 성전을 짓고 성벽을 건축하고 나면 이제 잘 먹고 잘 살 줄 알았는데 여전히 삶이 팍팍하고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말라기 시대, 그 회의주의 시대 때 사람들이 빈정거리면서 하나님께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습니까? 언제 우리를 사랑하셨습니까? 그러면서 병든 제물 가지고 와서 예배드리고, 예배를 드리긴 드리지만은 그 마음속에 화석화된 딱딱하게 굳은 상태에서 예배를 드립니다. 그리고 온갖 원망의 말, 거친 말들을 하나님께 쏟아냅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야곱을 사랑하였고 에서는 미워하였다. 너희가 알지 않냐? 이 에서는 뭐냐면은 에돔 족속이죠. 그때 당시 에돔 족속들은 나바테아 민족이 쳐들어와서 나라를 잃어버렸어요. 그래서 이때 당시에 많은 소수민족들이 고대 근동의 제국들이 흥망성쇠를 반복하는 동안 많은 소수민족들이 다 사라졌어요.
너희 남았지 않냐? 너희들은 돌아와서 성전도 있고 율법도 있고 너희들은 회복이 됐지 않냐? 살아있는 것 자체가 은혜가 아니냐? 그게 바로 내가 너희를 사랑한다는, 내가 여전히 그 언약이 유지되고 있다는 증거가 아니냐? 뭐가 더 필요하냐? 그러면서 말라기에서 뭘 예고를 하냐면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를 것이다. 이제 답이 없구나. 이제 내가 역사에 개입할 그 급진적인 날이 내가 준비하겠다. 내가 선지자 엘리야를 너에게 보내겠다. 이 엘리야는 아버지의 마음을 자녀에게 돌이키게 하는 사람이에요. 회개의 역사를 일으키는 사람이에요. 그 사람을 내가 너에게 먼저 보낼 것이다. 그리고 요엘서에도 보면은 슬프다 그날이여 여호와의 날이 가까이 왔다. 이 날은 무슨 말이에요? 종말의 날이에요. 하나님께서 역사에 개입하신 날이에요. 엘리야와 같은 세례 요한을 보내서 그의 날을 준비하고, 그리고 이 날에는 누가 올 것이냐면 바로 메시아 예수께서 오시고, 메시아 예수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열방 가운데 성령을 부어주실 거예요. 그래서 그 후에 그 종말의 날이 오고 난 이후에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이 장래일을 말할 것이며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다. 바로 이 성령의 보편화, 모든 민족들 가운데 하나님께 성령을 부으셔서 자기 백성을 모으시는, 이제 단지 이스라엘만이 아니라 온 열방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가 퍼져가는 그런 놀라운 일이 그 종말의 날에 있게 될 것이라고 얘기를 하고 마치는 게 요엘서 이야기입니다. 이러한 소망으로 가득 찬 귀환기 역사서와 예언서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심령이 회복되는 그런 귀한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즐거운 시간이 되셨습니까? 오늘 수업은 유튜브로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 복습하시면서 성경을 스스로 읽고 해석하고 적용하는데 큰 도움을 얻으시기를 소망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시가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직 구약이 다 안 끝났습니다. 구약 성경에 있는 시가서 나머지 책들을 살펴보고 또 신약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성경 읽는 유익을 날마다 누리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